그냥 아이 때부터 이제 비만이 됐고.
어릴 때 그거를 부모님이 좀 말려줬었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최근 오래된 단골 횟집이 있어서 식사를 간 적이 있습니다. 여기가 참 부산이거든요. 부산 같은 경우는 단골 횟집이 집집마다 한 명씩 있습니다.
횟집들이 다 있죠.
그 집 같은 경우는 저희 어머님 때부터 다녔으니까 거의 한 4, 50년?
저희는 30년 이상 됐나요? 어우,
처음에는 그 집 할머니가 하시다가 다니셨는데, 예, 저희도 이제 그때 할머니 계실 때 다니셨는데, 이제 할머니가 이제 연로하시다 보니까 이제 따님이 이제 남편분하고 하시고, 지금 이제 또 손자도 이제 와서 도와주고 있는 3대가 횟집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진짜 맛있죠. 그 단골 횟집이. <laughs> 네. 그 3대가 하고 있는 횟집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주 가게 되는데, 이제 처음 그때 이제 손자분도 정말 애기였는데 점점점 커지면서 이제 서빙하면서 앉아서 사람들이 없으면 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거든요.
저희 단골이니까 저희하고 그때 대화를 많이 하게 됐죠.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좀 비만 체형이라서 자기가 이게 하소연하면서 이거 참 이게 운동하기는 너무 살 빼기는 너무 어렵고 찌기 너무 쉬워서 이게 언제까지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찌기는 쉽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앉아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얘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제가 손주하고 얘기하는 내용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렇죠. 쉽게 말해서 지금 오늘 그 하는 게 그냥 아이 때부터 이제 비만이 됐고.
어릴 때 아이치고는 많은 양을 먹었는데 그거를 부모님이 좀 말려줬었으면 본인이 그만큼 지금 살 빼는데 그만큼 힘들지 않았을 텐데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맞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군것질에 이게 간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과자라든지 빵이라든지 또 그리고 어머니 부모님께서 또 늦게 오시다 보니까 저녁 식사를 조금 늦게 먹는 습관.
아, 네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단 음식하고 또 혼자 있을 때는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라면이라든지 또 열량 높은 인스턴트 식품 먹는 습관이 딱 가지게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커서도 중학교, 고등학교 됐을 때도 이제 그 습관이 계속 이제 형성이 돼 있으니까 그걸 잘 벗어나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잘 먹는데 잘 먹는데 너무 많은 양을 먹는 것들이 절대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하는 길이 아니라는 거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도 외동아들이라서 혼자 있다 보니까 다르게 통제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안 원장님은 계속 군것질 위주로만 얘기하시는데요. 저는 군것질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먹는 양을 너무 늘리지 말라는 게 제 얘기의 가장 핵심입니다.
그렇죠.
왜 그런가 하면 본인의 위를 너무 늘려놓으면 나중에 줄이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 친구 같은 경우에 평상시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폭식. 왜냐면 낮에는 혼자 있으니까 잘 안 먹다가 엄마 아빠가 늦게 오니까 아무래도 밤에 이렇게 많이 먹었던 게, 그러니까 그게 폭식하는 습관.
밤에 많이 먹었던 거.
그리고 이제 늦게 먹는 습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커서도, 예, 커서도 왜냐면 그렇게 되면 밤이 되면 조금 배가 든든해야지 잠이 온다는 거예요.
식습관의 문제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거 먹거리 관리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그렇죠.
어렸을 때 비만은 사실 커서도 계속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아 비만 자체는 이게 비만 세포 숫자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커서도 그 비만을 해결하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먹거리 관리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때 아이를 통제할 수 있는 분은 결국 엄마하고 아빠입니다.
그렇죠. 부모님이 아이의 식생활을 제일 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말이 어릴 때 비만이 키로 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죠? 어릴 때 비만이 평생 간다.
<laughs> 평생 가요.
<laughs> 우리가 항상 얘기한 어릴 때 비만이 평생 갑니다. 그래서 어릴 때 먹는 것을 잘 먹으면 물론 좋지만 먹는 거를 적절히 부모님이 조절해 주실 필요가 분명히 있는 거, 식습관, 먹는 종류, 열량 이런 것들을 조금은 신경 쓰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아버님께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밥은 하고 식사 규칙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특히 저희가 이제 식단 그 식사라든지 간식거리를 이제 저희가 조절할 때 어머니 아버님도 마찬가지. 특히 아버님 늦게 오셔서 자꾸 뭐 먹으시려고 그러시는데 안 됩니다.
아이스크림 사갖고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에 아이들 야창 같은 경우 어른들부터 먹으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특히 요즘은 그게 영유아 육아를 이렇게 조부모님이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먹거리 교정이 정말 어렵거든요.
네. 할머니, 할아버지가, 예.
특히 이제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는 과일이라든지 또 간식 같은 거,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 된다고, 백골 작으면 안 된다고 해서 많이 먹이시는 경향이 있으신데, 특히 과일 같은 거는 이거 몸에 좋으니까 먹으면 먹을수록 좋다고 자꾸 먹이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많이 먹이는 거. 네.
그러니까 자꾸 이제 과일을 많이 먹게 되면 또 그것 자체가 배가 불러도 이제 밥을 안 먹고, 지금 성장기 때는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골고루 먹는 것도 중요하고 항상 정량을 규칙적으로 먹는 게 중요한데, 제일 나쁜 게 먹었다 안 먹었다, 또 폭식하는 거, 또 열량 너무 너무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문제가 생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저희 한의원에서 이렇게 상담을 할 때도 이런 경우는 반드시 육아를 담당하시는 뭐 외할머니나 아니면 뭐 친가 쪽에서 관리하시게 되면 친할머니가 꼭 오셔서 이렇게 상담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안 그러면
그렇죠. 그래서 이 생각을 바꾸기가 어렵거든요. 많이 먹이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그건 안 됩니다, 이건 됩니다를 자꾸 얘기 드리면 어르신들이 썩 좋아하시진 않지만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먹을 거 없을 때는 뭐든지 많이 주면 좋지만 지금 너무 차고 넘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절해서 줘야 되는 거, 구분해서 줘야 되는 거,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된 계기도 그것 때문에 찍게 된 겁니다.
아, 네.
저희가 이게 엄마 아빠하고 아기가 오거든요. 그래서 상담 다 하고 나면 또 이렇게 할머니한테 또 다음 이제 할머니가 오신다든지 같이 와서 또 같은 얘기를 또 이렇게 똑같이 하든지, 아니면 이게 친정 어머니는 어머니께서 이제 좀 이제 얘기하기 편한데 시댁 그 시어머니는 좀 얘기하기 어렵잖아요.
똑같이 반복할 수 있으니까 이 유튜브에다 영상을 올려야 돼.
그러면 저한테 시댁 어머니하고 전화로 통해 가지고 또 얘기해달라고 이렇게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네. 대신 얘기해달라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영상을 해서 조금 체크해서 저희가 이제 요즘은 되게 편한 게 할머니한테 영상 저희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해서 뭐 먹지 말아야 되는 거, 예, 그러니까 잠을 못 자는 아이들, 머리에 열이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 영상을 보면서 할머니께서 이제 좀 보시고, 아, 이게 이렇구나.
유튜브 직접 보내드리죠. 예.
그러면 사실 맞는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좀 받아들이시게 되면 좀 쉽게 해결돼서 저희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자, 이처럼 이렇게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게 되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